안녕하세요. 영도교회 유치부 친구들. 오늘은 전도사님과 함께 큐티아이를 하려고 해요. 큐티아이 책과 색연필 준비가 됐다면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깁니다. 배운 성경 말씀이 잘 기억되도록 지혜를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4월 17일이에요. 오늘의 제목이 뭘까요? 맞아요. 평화롭게 살도록 해주실 거예요. 라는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찬찬히 살펴보도록 해요. 오늘의 성경 말씀은 에스겔 34장 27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과 함께 큰 소리로 천천히 따라 읽어볼게요. 그리하여 들의 나무들이 열매를 맺을 것이요, 땅이 그 농작물들을 낼 것이니 사람들이 그 땅에서 평안하게 살 것이다. 내가 그들의 멍에줄을 끊고 그들을 종으로 삼은 사람들의 손으로부터 구해낼 때에 그들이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될 것이다. 에스겔 34장 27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나무들의 열매를 맺게 해주실 것이고 땅의 농작물들을 내게 해줄 것이고 그리고 사람들이 그 땅에서 평화롭게 살게 해주겠다고 약속해주고 계세요. 우리 밑에 엄마 아빠와 함께 해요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들이 정말 이루어졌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할까요? 엄마 아빠와 함께 해요를 보니까 첫 번째 그림에 뭐가 나와 있나요? 맞아요. 나무에 열매가 하나도 없어요. 열매가 맺어야 되는데 열매가 없고 그림만 있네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에스겔 34장 27절 말씀을 통해서 나무들이 열매를 맺을 거래요. 그리고 땅이 농작물을 낼 거래요. 우리 열매가 맺히고 농작물이 풍성한 그림이 어떤 그림인지 찾아서 줄을 한번 그어볼까요? 맞아요. 오른쪽 밑에 있는 그림이에요. 줄을 한번 그어볼게요.
두 번째 그림을 보니까 사람이 슬픈 표정을 하고 다리는 나무가 꽁꽁 묶여있네요. 오늘 에스겔 34장 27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 내가 그들의 멍에줄을 끊고 그들을 종으로 삼은 사람들의 손으로부터 구해낼 때에 하나님께서 여호와인 줄을 알게 될 거래요. 우와, 다리에 묶여있는 줄을 끊어내고 또 그들을 종으로 잡고 있는 사람들의 손에서 우리를 구해내 주실 거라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정말 놀랍지 않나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안녕을 주신다고 말해요. 안녕은 아무런 걱정 없이 평화롭다는 뜻이에요. 에스겔이 살던 때에는 전쟁이 자주 있어서 매일매일 아무 일 없이 살아가는 것이 힘들었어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의 백성에게 매일매일 평화롭게 살도록 돌보아 주신다고 약속하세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하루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선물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하루를 정말 평안하게 그리고 자유롭게 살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안녕을 주신다고 약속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기 때문이에요. 오늘 우리에게도 이렇게 평안함을 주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큐티를 마치도록 할게요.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봐요. 하나님, 오늘도 제게 안녕을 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내일은 또 어떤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큐티아이를 준비하고 찾아오실지 기대되지요? 그럼 내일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